오래 사는 것, 장수는 단지 천천히 시들어가면서 생일을 점점 더 많이 챙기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구구팔팔입니다. 여기저기 아프면서 자식들한테 패끼치면서 백 세, 백이십 세까지 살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오래 산다는 것, 장수한다는 것은 단지 생명만 연장하는 것이 아니고 자식들이나 간병인 도움 없이 스스로 액티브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 순간까지가 장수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건강 수명이라고 하는데요. 노화를 늦추고 질병에서 해방되어 건강 수명을 늘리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은 인생의 끝자락 마지막 십 년을 질병에 구애받지 않고 건강하고 보람있게 보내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 가야 할 길, 로드맵을 그려주는 질병 해방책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저자는 세계적 장수의학의 권위자이고 노화와 만성질환 전문의 피터 아티아 박사인데요. 피터 아티아 박사는 더 젊고 더 활기찬 인생을 더 오래 누릴 수 있는 가장 쉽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옮긴이는 서울대학교에서 생물학을 전공한 이한음, 출판사는 부키입니다. 최고 장수 전문가가 알려주는 건강한 수명 연장 노화 예방의 비밀은 잘 먹고 잘 운동하고 잘 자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서 정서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지 실환자 사례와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아주 쉽게 설명하고 있어 웰빙과 웰다잉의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건강해지는 비결로 시작해서 당뇨병과 대사 건강 위기, 지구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살인마 심장병에 맞서기, 악성 종양이라는 살인마에 맞서는 새로운 방법, 치매, 기억과 자아상실, 영양, 자신에게 가장 알맞는 식단 찾는 법, 수면, 뇌의 최고의 약 잠을 사랑하는 법, 정서건강 보살피기 등 칠백 페이지가 훌쩍 넘는 방대한 내용인데요. 그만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다는 의미도 되겠지요. 이 중에서 구구팔팔에서 자주 언급했던 치매와 영양에 대해서 요약해 보겠습니다. 본문 요약하기 전에 먼저 이 책에서 자주 언급하는 의학 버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의학 일 점 영은 의학의 첫 번째 시대로 히포크라테스로 대변되는데 사후 약 이천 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피터 아티아 박사는 그 시대를 의학 일 점 영이라고 부릅니다. 이때는 질병이 자연적으로 생긴다고 생각했습니다. 의학 이 점 영은 십구 세기 중반에 질병의 세균론과 함께 출현했습니다. 여기에 대부분의 질병이 미아즈마, 즉 나쁜 공기를 통해 전파된다는 개념이 추가되었는데요. 그 결과 의사들이 위생에 신경을 쓰게 되었고 궁극적으로 항생제가 등장했습니다.
의학 삼 점 영은 개인 맞춤 의학과 정밀의학의 새 시대로 종양을 제거하고 수술이 잘 되었기를 바라면서 절개 부위를 꿰맨 뒤 퇴원시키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종양이 출현하고 퍼지지 못하게 예방하는 것, 또는 첫 심근경색 사건을 피하거나 알츠하이머 병으로 나아가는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의학 삼 점 영이고 목표라고 합니다. 의학 삼 점 영은 한마디로 예방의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또한 노화를 앞당기는 사 대 질병에 대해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사 대 질병은 심장병, 암, 이형 당뇨병, 치매, 알츠하이머병 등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건강한 장수를 달성하려면 사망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이 사 대 질병의 원인들을 이해하고 직시해야 한다고 합니다. 노화와 질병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질병 해방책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치료하기 힘든 병 치매, 알츠하이머 병은 아마 사 대 질병 중 가장 대처하기 어렵고 가장 치료하기 힘든 질환일 것이다. 죽상경화증과 비교하면 우리는 이 병이 어떻게 그리고 왜 시작되었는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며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방법도 잘 알지 못한다. 암과 달리 알츠하이머 병은 현재로서는 증상이 일단 시작되면 치료할 방법이 전혀 없다. 그리고 이형 당뇨병과 관련 대사 기능 이상과는 달리 진행을 되돌리기도 쉽지 않아 보인다. 내 환자들이 거의 예외 없이 사망을 비롯한 노화의 다른 결과보다 치매를 훨씬 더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그들은 정신을, 그러니까 자아를 잃느니 차라리 암이나 심장병으로 죽기를 원할 것이다. 알츠하이머 병이 가장 흔하긴 하지만 우리를 걱정스럽게 하는 다른 신경퇴행성 질환도 있다. 이 모든 질환은 어떤 형태로든 신경퇴행이 일어난 결과이며 아직까지 완치시킬 방법은 전혀 나와 있지 않다. 가까운 미래에 돌파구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예방에 힘쓰는 것이 최선이자 유일한 전략이다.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을까? 알츠하이머 병의 예방이라는 개념은 아직 비교적 새롭다고 할 수 있다. 대사 문제에 대처하는 것이 우리 예방조치의 첫 단계다. 포도당 대사, 염증, 산화 스트레스를 개선하는 것, 이것이 우리 목표다. 불포화 지방 함량이 높고 정제 탄수화물이 적고 기름기 많은 생선을 자주 먹고 지중해식 식단으로 바꾸라고 권고할 수 있다. 생선 기름에 든 오메가삼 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를 보충하면 뇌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몇 가지 증거가 있다. 우리 예방 연장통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는 운동이다. 운동은 알츠하이머병 위험에 이중으로 타격을 입힌다. 포도당 항상성 유지에 기여하고 혈관 건강을 개선한다. 근력 운동도 마찬가지로 중요할 가능성이 높다.
영국에서 거의 오십만 명의 환자를 조사한 연구에서는 전반적인 근력의 좋은 대리 척도인 쥐는 힘, 악력이 치매 발병률과 강한 역관계를 보였다. 악력이 강할수록 치매 위험은 낮았다. 수면도 알츠하이머 병에 맞서는 아주 강력한 도구다. 수면은 우리 뇌가 스스로 치유하는 시간이다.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뇌는 사실상 집 청소를 한다. 뉴런 사이에 쌓일 수 있는 세포 내 노폐물을 제거한다. 잠을 설치거나 중간에 깨곤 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과 해마 손상에 기여하기 때문이다. 우울증도 알츠하이머 병과 관련이 있지만 이 병의 위험 요인이나 원동력이라기보다는 증상에 가까운 듯하다. 그렇긴 해도 경도 인지장애나 초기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우울증을 치료하면 인지력 감퇴의 다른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듯하다. 전신염증을 줄임으로써 아마 알츠하이머병 위험도 줄일 법한 또 다른 놀라운 개입이 있다. 바로 칫솔질과 치실 사용이다. 구강 건강, 특히 잇몸 조직의 상태가 전반적인 건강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연구자들은 특히 흔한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피진지발리스라는 병원균이 염증 표지자 수치를 대폭 증가시킨다는 것을 발견했다. 더욱 기이하게도 이 병원균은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 안에서 발견되곤 한다. 치매 예방에 관한 내 생각에 좀 최근 추가된 한 가지는 건식 사우나 이용이다. 이천십구 년 무렵까지 나는 사우나 이용이 뇌 건강이나 심장 건강과 관련 있다는 데이터에 매우 회의적이었다. 그러나 그런 문헌들을 더 깊이 살펴볼수록 혜택의 규모, 연구 결과의 일치, 설득력 있는 메커니즘에 더욱더 확신을 갖게 되었다. 규칙적인 사우나 이용이 규칙적인 운동만큼 알츠하이머병 위험을 줄인다고는 확신하지 않지만 처음 살펴보기 시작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확신을 얻었다. 문헌들로부터 내가 끌어낼 수 있는 가장 나은 해석에 따르면 섭씨 팔십이 도 이상에서 사우나를 최소한 한 번에 이십 분씩 매주 네 번씩 하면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약 육십오 퍼센트 줄어드는 듯하다. 치매에 맞서는 네 가지 전략 원칙. 알츠하이머병의 가장 두려운 측면은 의학 이 점 영이 우리를 전혀 도울 수 없다는 사실이다. 의학 이 점 영이 개입하는 시점, 진단이 내려지는 시점은 대다수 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는 이미 돌이킬 여지가 거의 없는 시점일 가능성이 높다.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또는 전혀 남아있지 않은 때다. 치매라는 진단이 일단 내려지면 진행을 늦추기가 지극히 어렵고 아마 되돌리기는 불가능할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이 알고 있는 영역을 넘어서 예방과 위험 감소라는 의학 삼 점 영의 개념을 받아들여야 한다. 오늘날 알츠하이머 병은 우리가 백세인이 되기 위해 넘어야 하는 네 가지 질병 중 우리가 직면하는 마지막 장애물이다.
대개 알츠하이머 병은 생애의 느지막한 시기에 진단을 받는다. 그리고 백세인은 훨씬 더 늦게 이 병에 걸리거나 아예 걸리지 않는다. 치매에 걸리지 않고 사는 기간이 늘어날수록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아갈 확률도 높아진다. 그러나 과학이 더 효과적인 치료법을 내놓기 전까지는 예방이 우리의 유일한 대안이다. 따라서 우리는 알츠하이머 병을 비롯한 신경퇴행성 질환을 아주 일찍부터 포괄적으로 예방하는 접근법을 채택할 필요가 있다. 대체로 우리 전략은 다음 원칙들에 토대를 두어야 한다. 첫 번째, 심장에 좋은 것은 뇌에도 좋다. 혈관 건강은 뇌 건강에 대단히 중요하다. 두 번째, 간 그리고 췌장에 좋은 것은 뇌에도 좋다. 대사 건강은 뇌 건강에 대단히 중요하다. 세 번째, 시간이 핵심이다. 우리는 더 일찍부터 예방을 생각해야 하며 유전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인 사람일수록 더 일찍부터 예방에 힘써야 한다. 네 번째, 인지력 감퇴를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는 운동이다. 우리는 식사요법과 대사를 많이 다루어 왔지만 운동은 다방면으로 뇌 건강을 보존하는 역할을 하는 듯하다. 많은 운동은 알츠하이머병 예방 프로그램의 한 토대다. 단백질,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 단백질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 한 가지 단서는 그 이름 자체에 있다. 단백질의 영어 단어 프로테인은 으뜸이라는 뜻의 그리스어 프로테이오스에서 유래했다. 단백질과 아미노산은 생명의 핵심 건축 재료다. 이것들이 없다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지방 뺀 근육을 만들 수도 없고 유지할 수도 없다. 단백질은 우리 전략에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늙어갈수록 우리는 근육을 더 쉽게 잃으며 재건하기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단백질은 몸에서 구조를 담당한다. 단백질을 구성하는 스무 가지의 아미노산은 우리의 근육, 효소, 가장 중요한 호르몬들 중 상당수를 만드는 구성 단위다. 털, 피부, 손톱을 자라게 하고 유지하는 것부터 면역계의 항체 생성을 돕는 것에 이르기까지 온갖 일에 관여한다. 게다가 우리는 이 스무 가지 중 아홉 가지는 식사를 통해 얻어야 한다. 몸에서 직접 합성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단백질에 관해 알아야 할 첫 번째 사항은 표준 하루 섭취 권고량이 헛소리라는 것이다. 현재 미국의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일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영 점 팔 그램이다. 이는 그저 살아있기 위해 단백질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반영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잘 지내기 위해 필요한 양과는 거리가 멀다. 이보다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것과 부족하면 안 좋은 결과가 빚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는 충분히 많다. 노인이 이 주라는 짧은 기간만큼 단백질을 권장 섭취량 수준으로 섭취한다고 해도 근육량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두 건 이상 있다. 즉, 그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다. 실제로 단백질이 얼마나 필요할까? 사람마다 다르다. 나는 환자들에게 대개 하루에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을 최소량으로 제시한다.
권장 섭취량의 두 배다. 이상적인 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데이터는 콩팥 기능이 정상이면서 활동적인 사람이라면 처음에 킬로그램당 이 점 이 그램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시사한다. 최소 권장량의 거의 세 배다. 이는 먹기에는 많은 양이며 여기에 덧붙여서 아미노산이 산화로 사라지는 것을 피하려면 한 끼에 다 먹는 대신에 하루 전체에 걸쳐서 섭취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상적인 섭취 방식이 하루에 네 끼에 걸쳐서 킬로그램당 약 영 점 이오 그램씩 먹는 것이라는 문헌도 나와 있다. 대다수는 단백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 아닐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단백질 섭취의 안전한 상한이라고 정의되는 콩팥에 너무 부담을 주지 않는 킬로그램당 삼 점 칠 그램보다 더 많이 섭취하려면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단백질이 얼마나 필요한지는 성별, 체중, 지방 뺀 체중, 활동 수준, 나이 같은 요인에 따라 달라진다. 나이에 따라 발달하는 동화 저항성, 즉 근육량 증가가 더 어려워지는 현상 때문에 노인에게 단백질이 더 필요할 수 있다는 증거도 있다. 특히 노인은 체성분, 체중계 또는 더 나은 덱사 영상 등으로 지방 뺀 체중의 변화를 추적하면서 근육량이 줄어들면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는 식으로 조정하려 노력해야 한다. 적어도 한 번은 유청 단백질 쉐이크로 해결한다. 이제 식물성 단백질 이야기를 해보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육류, 생선, 유제품을 먹어야 할까? 그렇지 않다. 그러나 모든 단백질을 식물로 섭취하고자 한다면 두 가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첫째, 식물에 든 단백질은 식물에게 유용하기에 들어있는 것이다. 즉, 대체로 우리가 소화할 수 없는 섬유질과 결합되어 있고 따라서 먹은 사람의 몸이 활용할 가능성이 더 낮다. 일리노이 대학교 식품학 및 인간영양학 명예교수이자 단백질 전문가인 돈 레이먼은 식물의 단백질 중 상당량이 뿌리와 잎 같은 구조에 결합되어 있기에 우리가 섭취한 양 중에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만 우리 몸에 이용된다고 본다. 식물을 요리하면 몸에서 쓰일 수 있는 비율을 높일 수 있지만 그래도 두 번째 문제가 남는다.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아미노산 분포 양상이 다르다. 특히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 라이신, 트립토판의 함량이 적어서 단백질 합성이 적게 이루어질 수 있다. 종합하자면 이 두 요인 때문에 식물로부터 얻은 단백질은 전반적으로 동물성 단백질보다 질이 상당히 떨어진다. 단백질 보충제에도 같은 말을 할 수 있다. 분리유청 단백질에는 분리콩 단백질보다 가용 아미노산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다.
대체로 우리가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할수록 더 낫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다. 노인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건강한 노화와 체성분 연구에서는 삼 년 동안 단백질을 가장 많이 먹은 집단이 단백질 섭취량이 가장 적은 집단보다 지방 뺀 체중을 더 많이 유지했다. 이 차이는 중요하다. 저단백질 집단은 고단백질 집단보다 근육을 사십 퍼센트 더 잃었다. 우리는 단백질이 수행능력 강화 다량 영양소라고 주장할 수 있다. 권장 섭취량보다 적당히 더 많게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면 심장병과 악액질 환자를 비롯해서 노년층의 점진적인 근육량 감소 추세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다. 노쇠한 노년층의 식단에 우유 단백질을 삼십 그램 추가하자 신체 수행 능력이 상당히 개선되었다는 연구도 있다. 근육을 만드는 역할 말고도 단백질은 우리 대사에 유익한 효과를 미칠 수 있다. 노년층에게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한 보충제를 주자 간 지방과 혈액의 중성지방 수치가 낮아졌다는 연구도 있다. 또 이형 당뇨병 환자들의 총 섭취 열량 중 단백질 함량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늘리는 한편으로 탄수화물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이자 인슐린 민감성과 혈당 조절 능력이 개선되었다는 연구도 있다. 또 단백질 섭취는 허기를 일으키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분비를 억제하여 포만감을 느끼도록 도움으로써 총 열량 섭취를 줄인다. 단백질을 무시하지 말자. 우리 목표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다량 영양소다. 탄수화물이나 지방에는 최소 필요량 같은 것이 없지만 단백질은 부족하면 거의 확실히 대가를 치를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럴 것이다. 지방, 어떤 지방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 올리브유와 아보카도와 견과를 더 먹고 버터와 돼지기름 같은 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그러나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다. 오메가식스가 풍부한 옥수수유, 콩기름, 해바라기유를 줄이는 반면 연어와 멸치 같은 해산물로부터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다가 불포화 지방산 섭취를 늘려야 한다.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다른 다량 영양소들보다 더 혼란을 야기하는 듯하다. 탄수화물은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다. 전반적으로 탄수화물은 내성과 수요에 맞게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더 중요하며 지금은 예전보다 그렇게 하기가 훨씬 더 쉬워졌다. 탄수화물은 우리의 일 차 에너지원이다. 소화 과정에서 탄수화물은 대부분 포도당으로 분해되며 모든 세포는 포도당을 흡수해서 아데노신 삼인산 형태의 에너지를 만드는 데 쓴다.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아서 남는 포도당은 조만간 쓸 수 있도록 간이나 근육에 글리코겐으로 저장되거나 지방조직 또는 다른 부위에 지방으로 쌓일 수 있다. 이 결정은 인슐린 호르몬의 도움으로 이루어지며 인슐린은 혈당이 증가할 때 반응하여 급격히 분비된다.
이미 우리는 열량의 과다 섭취가 좋지 않다는 것을 안다. 탄수화물 형태의 이런 추가 열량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에서 인슐린 저항성과 이형 당뇨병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다. 우리는 높은 혈당 수치가 오래 지속된다면 사 대 질병의 위험을 모두 증폭시킨다는 것을 안다. 반복되는 혈당 급증과 그에 수반되는 인슐린 급증도 부정적인 결과를 빚어낼 수 있다는 증거가 있다. 포도당 유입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누군가에게는 포도당 또는 탄수화물 과다 상태가 다른 사람에게는 아직 부족한 상태일 수도 있다. 고강도 지구력 경기를 위해 훈련을 하거나 경기에서 뛰는 운동선수는 하루에 탄수화물 육백에서 팔백 그램을 쉽게 섭취하고 그리고 태울 수 있다. 내가 지금 매일 그만큼 섭취한다면 아마 일 년도 안 가서 당뇨병에 걸릴 것이다. 그렇다면 얼마나 많아야 너무 많은 것일까? 그리고 질은 어떨까? 파이 조각이 지구력 운동선수와 앉아 생활하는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 서로 다르리라는 점은 분명하다. 그리고 파이 조각이 삶은 감자나 프렌치 프라이와 다른 효과를 미치리라는 것도 분명하다. 현재 우리는 자신의 개인 탄수화물 내성과 자신이 특정한 식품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는 도구를 갖고 있다. 바로 연속 혈당 측정기인데 이 장치는 위 팔에 이식하는 미세한 섬유 센서에 손톱만한 송신기가 달린 것으로 데이터를 환자의 스마트폰에 실시간으로 보낸다. 현재 연속 혈당 측정기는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만 이용할 수 있다. 머지않아 처방전 없이도 소비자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높다. 연속 혈당 측정기 사용에서 얻은 교훈들. 다년간 연속 혈당 측정기를 이용하면서 내가 얻은 깨달음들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모든 탄수화물이 똑같지는 않다. 더 정제된 것일수록 혈당 수치가 더 빨리 더 높이 치솟는다. 반면에 덜 가공되고 섬유질이 더 많이 섞인 탄수화물일수록 혈당 수치 변동에 영향을 덜 미친다. 두 번째, 쌀과 오트밀은 그다지 정제되지 않았음에도 놀라울 만치 혈당을 급증시킨다. 더욱 놀라운 점은 현미가 백미보다 혈당을 그저 조금 덜 높일 뿐이라는 사실이다. 세 번째, 과당은 연속 혈당 측정기로 측정되지 않지만 언제나 포도당과 함께 섭취되므로 과당이 많은 식품은 혈당 수치를 급증시킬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운동의 시간대, 지속시간, 강도는 대단히 중요하다. 대체로 유산소 운동이 혈액에서 포도당을 제거하는 효과가 가장 큰 듯한 반면 고강도 운동과 근력 운동은 혈당 수치를 일시적으로 높이는 경향이 있다. 간이 근육에 연료를 공급하기 위해 포도당을 더 많이 혈액으로 분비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운동할 때 혈당 수치가 급증해도 놀라지 말기 바란다. 다섯 번째, 잠을 푹 자느냐 못 자느냐는 혈당 조절 능력에 큰 차이를 낳는다. 다른 조건들이 같을 때 여덟 시간이 아니라 다섯, 여섯 시간만 자면 혈당 반응의 최고점이 데실리터당 약 십에서 이십 밀리그램 증가하며 엄청난 차이다. 전반적인 수치도 약 오에서 십 밀리그램 상승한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는 코티솔을 비롯한 스트레스 호르몬을 통해 혈당에 놀라운 수준의 영향을 미친다. 단식을 하거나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할 때도 그렇다. 정량화하기는 어렵지만 이 효과는 잠잘 때나 식사를 한 지 한참 지났을 때 가장 뚜렷이 드러난다. 일곱 번째, 시금치나 브로콜리처럼 비녹말성 채소는 혈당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러니 많이 먹기 바란다. 여덟 번째, 단백질과 지방 함량이 높은 식품, 달걀, 달콤한 양념을 두르지 않은 소갈비 등은 혈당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닭가슴살 같은 지방 없는 단백질을 대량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조금 올라갈 것이다. 단백질 쉐이크, 특히 지방 함량이 낮은 것은 더 뚜렷한 효과를 보인다. 아홉 번째, 긍정적 또는 부정적 양방향에서 이 깨달음들을 종합하면 아주 강력한 양상을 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을 설치고 운동할 시간을 낼 수 없다면 먹는 것에 최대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질병 해방책 내용 중에서 치매와 영양에 대해서 요약해 보았는데요. 사람들은 질병에 걸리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마치 자신은 병에 걸리지 않은 것처럼, 병에 걸리지 않을 것처럼 행동합니다. 단순당과 정제 곡물 등 해로운 음식을 먹고 운동은커녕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도 않고 잠을 제대로 자지 않습니다. 그 결과 서서히 자신을 좀먹어가면서 느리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게 됩니다. 이 질병 해방책은 미국 상위 일 퍼센트 시니어가 하는 운동, 식단, 영양보조제 복용 방법을 낱낱이 파헤쳐 알려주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시니어에게도 반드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구구팔팔은 여러분의 사랑으로 운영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주시면 더욱 열심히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건강하고 행복하세요.